자, 들어봅시다. 자, 좋아요. 더 크게 아. 참을만 하시죠? 따끔, 따끔. 너무 잘 참으시네. 할 맛이 나네요. 따끔. 연고 한번 바르고요. 네, 들어오세요. 어서 와요. 오늘 감기 걸린 것 같아서 그래서 귀도 좀 멍멍하고 소리도 잘 안 들린다고 요새 코로나 때문에 그런 환자분이 굉장히 많이 오고 계세요. 지난번에 귀 검진 받고 가신 분 맞으시죠? 그럼 오늘도 제가 치료 한번 해드릴게요. 한번 귀 살펴보고 치료 들어가도록 할게요. 거의 편하게 앉아보세요. 일단 환자분 치료하기 전에 소독 먼저. 자, 일단 입 한번 볼게요. 아, 해볼까요? 아, 아, 좋아요. 더 크게 아, 아, 좋아요. 편도도 되게 많이 부었네. 목 좀 아프셨겠다. 그래도 다행인 건 환자분이 음성이라는 거죠. 그쵸? 그럼 일단 귀 소리 먼저 듣기 전에 체온 먼저 재볼게요. 체온이 높으면 안 되니까 체온 먼저 재볼게요. 자, 귀 먼저 재볼게요. 여기도 체온은 정상이에요.
좋아요. 체온 정상이에요. 또 마지막. 체온은 양쪽 귀 다 정상으로 나오셨고 그래도 다행이죠. 체온이 높으면 걱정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귀 소리 들어볼게요. 이제 귀 심장 박동수 들어볼게요. 자, 들어봅시다. 자, 들이마시고 내쉬고. 심장 박동은 생각보다 되게 빨리 뛰시네요. 반대쪽 들어볼게요. 자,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. 좋아요.
반복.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. 좋아요. 심장 박동은 좀 빨리 뛰시는 것 같아요. 환자분 열은 안 나는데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뛰어가지고 염증이 있는 것 같아요. 귀에. 그런 거 보니까 귀에 중이염 같은 거 있는 것 같거든요. 이거 주사로 치료 한번 해드릴게요. 소독하고 주사로 치료하면 될 것 같아요. 열감 좀 내리고 주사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진행해드릴게요. 일단 소독을 해볼까요? 자, 소독해드릴 건데 차갑다기보다는 시원하실 거예요. 여기 이쪽 귀 먼저 해드릴게요. 시원하시죠? 시원하시죠?
되셨고 반대쪽 해드릴게요. 여기도 시원해요. 귓바퀴. 귀 뒤에도 귓바퀴 시원하시죠? 소독 다 끝났고 소독 다 끝났고 주사. 염증 주사라 좀 아플 순 있어요. 근데 하면 그래도 효과는 좋으니까 이쪽 귀 먼저 다 드릴게요. 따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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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끔. 자, 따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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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끔. 참을만 하시죠? 따끔 따끔 따끔. 안에가 좀 아파요. 따끔.
따끔. 잘 참으시네요. 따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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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끔. 아, 잘 참으셨어요. 반대쪽. 너무 잘 참으시네. 할 맛이 나네요. 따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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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끔. 귀 뒤에 따끔. 좋아요. 따끔, 따끔, 따끔. 거의 다 했어요. 따끔. 안에 따끔. 좋아요. 따끔. 좋아요. 따끔. 마지막 따끔. 다 했어요. 진짜 잘 참으시네요. 생각보다 안 아프셨죠? 제가 잘 놔서 그래요. 주사 놓은데 연고 한번 바르고요. 보내드릴게요. 저 연고 발라드릴게요. 자, 여기도 연고 발라드릴게요. 좋아요.
좋아요. 다 바르셨고 연고도 다 바르셨고 아마도 감기 걸리면 귀랑 연결이 돼 있으니까 중이염 때문에 좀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. 오늘 한번 지켜보시고 약 처방해드리는 거 잘 드시고 한 그거 약 다 4일치 먹었는데도 아프다 그러면은 한 번 더 내원을 해주세요. 열이 또 난다 싶으면 검사를 또 해보셔야 되고 아셨죠? 오늘 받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마지막으로 체온 한번 재고 보내드릴게요. 정상이고. 정상이에요. 검사 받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감기 조심하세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 손 잘 닦고 다니세요. 수고 많으셨어요. 조심히 가요.